Can you tell me where the computer lab is?
아, 아?
I'm I'm in the computer lab.
아,
You know, you know, I've been here for the first time, so I'm trying to find out where the computer lab is.
아, 어떡하지? 하나도 못 알아먹겠어. 나 왜 이렇게 영어를 못하지?
あの、すみません。塾はどこに行きますか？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はいはいはい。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はい、意味わかんないですけど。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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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apan, no Japanese, okay?
No Japan ですか？
Yeah, yeah, yeah.
あ、英語できな、ないですか？
What?
英語はできないんですか？
I don't know, I don't know.
ああ、わかり、わかりませんか？ど、どこ行きますか？ああ、待ってください。
안녕하세요. 팀 사오육칠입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할 앱은 바로 파파고입니다. 파파고는 네이버에서 출시한 번역기인데요. 출시하자마자 기존의 G사 번역기보다 높은 정확도로 주목받아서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파파고는 현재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베트남어, 태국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인도네시아어, 러시아어, 독일어, 이탈리아어의 열두 개 국어를 지원합니다. 이 정도면 어디로든 해외여행을 가도 사용하기에 문제가 없죠. 또한 입력한 텍스트뿐만 아니라 음성과 이미지로도 언어를 인식할 수 있어서 일상생활에 사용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다만 사진에 빛 반사나 굴곡이 생겨서 이미지의 인식이 어려울 경우에는 번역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어디까지나 번역기이기 때문에 실제 전문가의 번역보다는 뉘앙스 등의 차이가 생기는 것도 문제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